부목 고정 환자의 응급실 퇴실 교육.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응급실에서 관절 부위 손상으로 부목을 적용하고 퇴원하는 환자에 대한 응급실 퇴실 후 주의사항을 설명드리는 동영상입니다. 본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빠르고 안전한 회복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부목이란? 부목은 팔, 다리 등 관절 부위의 손상이나 골절 등을 고정하기 위해 손상 부위에 석고붕대 등을 적용하여 지지해주는 고정장치를 말합니다. 응급실에서 시행된 부목 고정은 임시적인 목적으로 시행된 것으로 추후 외래 진료를 통해 전문의의 판단에 따라 부목을 제거하거나 장기간 부목 고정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편하시더라도 다음 외래 진료 시까지는 부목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주의사항. 습기 제거. 석고붕대를 부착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석고붕대에 남아있는 습기와 피부에서 배출되는 땀 때문에 부목에 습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습기 제거를 위하여 매일매일 석고붕대 위로 헤어드라이어의 찬바람이나 선풍기 바람을 쐬어 통풍이 잘 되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헤어드라이어의 뜨거운 바람을 사용하시면 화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려움증. 특별한 해결 방법은 없으나 부목에 구멍을 뚫거나 틈 사이로 송곳이나 젓가락 같은 것을 삽입하여 긁으면 자칫 피부를 손상시켜 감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종 완화. 부목으로 고정한 손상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들어올려 유지하면 부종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샤워. 부목 고정 후 샤워를 하실 경우에는 고정 부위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비닐로 완전히 씌운 후 고무줄로 묶고 그 위에 주방용 랩으로 한 번 더 감쌉니다. 그리고 습기가 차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샤워 후에는 반드시 삼십 분 이상 찬바람으로 완전히 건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가 필요한 증상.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을 때에는 의료진에게 문의하거나 병원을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목을 댄 부위 주위로 마비감이 지속될 때, 진통제를 복용해도 통증이 지속될 때, 부목이 너무 세게 감겨 있거나 또는 너무 느슨하게 감겨 있을 때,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심하게 붓거나 청색증을 나타낼 때, 부목이 손상되고 부서지거나 가장자리가 거칠어져 다칠 우려가 있을 때, 부목 주위 피부에 물집이 생겼을 때. 지금까지 부목 고정 환자의 응급실 퇴실 교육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